안녕하세요. 원전.
우전입니다. 오늘은 제삼 장 깨끗한 인격으로 성령과 동행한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저자는 어떻게 하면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읽은 부분인데요. 함께 이야기 나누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령님과 동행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기에 앞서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님은 추상적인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성령님은 살아있는 인격체이십니다. 저자는 이 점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성령님은 인격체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체적인 인격으로 다가오십니다. 성령님을 알기 위해서 가장 구체적인 출발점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령님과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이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에 대해 많이 알수록 예수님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을 읽는 일에 더욱 힘쓰면 성령님을 더욱 가까이 느낄 것이며 성령님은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더욱더 많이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어떤 능력이 아닌 추상적인 분이 아닌 하나의 인격체이십니다. 성령님은 이 세상에 계시면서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아십니다. 특히 그분은 우리의 생각들을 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진지한 생각들, 우리가 마음속 깊이 품고 있는 생각들, 우리의 일부러 굳어진 생각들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우리의 생각들은 그분의 성소임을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살과 피가 아닌 우리의 인격 안에 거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인격체이신 성령님과 동행하는 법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법에 대해서 가장 적합한 성경 본문은 아모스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동행하겠느냐? 저자는 이 질문에 이미 그 대답이 내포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면 결코 동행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딘가로 누군가와 여행을 간다고 했을 때 함께 여행 가는 사람이 누군지에 따라 그 여행이 얼마나 즐거운 여행이 될지 결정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행할 때 계획을 세세하게 세우면서 그 일정에 다 맞춰서 그렇게 여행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오히려 좀 더 여유롭게 그때 상황에 맞춰서 여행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랑 함께 여행을 하면 그 빡빡한 일정에 하나하나 다 맞추는 것이 어, 쉽지가 않습니다.
어, 저는 빡빡하게 일정을 짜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인데 저희는 같이 여행하면 안 되겠네요.
네, 그래서 우전 전사님이랑 많이 친하지가 않습니다.
<laughs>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랑 동행하고 여행할 때 생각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가는 방향에 대해 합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기본적인 것이죠. 누군가 함께 가기 위해선 어느 방향으로 갈지 먼저 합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목적지에 대해 합의해야 합니다. 목적지가 다르다면 여행 도중 어느 지점에서 서로 갈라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어떤 길을 택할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합의해야 합니다. 방향과 목적지가 같을지라도 합의했다 할지라도 어느 길로 갈지 합의가 되지 않는다면 동행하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네 번째, 가는 속도에 대해 동의해야 합니다. 가는 속도가 다르면 목적지에서 만날 수는 있더라도 결코 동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섯 번째, 서로에게 동행할 의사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즐거운 여행과 동행이 되기 위해선 서로에게 유익을 얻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또 합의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에서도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과 교제를 통해 이러한 합의를 계속해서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전 이 부분을 읽으면서 동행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 부분을 읽으면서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런 기도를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떤 길을 하나님께 선택하기 원하시는지 제가 알고 싶습니다 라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방향을 구하곤 하는데, 그때마다 그런 기도만 할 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응답해 주시는지까지 나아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참 추상적인 분이시다라고 생각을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저자는 성령님은 추상적인 분이 아니시고 말씀을 통해 드러낸다고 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방향과 속도와 목적지를 구하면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런데 저자는 이러한 성령님과 동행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또 준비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은 어떤 보험을 드는 심정으로 기독교를 믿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기독교에서 원하는 것은 죽어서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으로 무사히 들어가는 것, 이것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불하는 보험료는 주일에 불편하지만 그래도 참고 교회에 출석하고 헌금을 드리고 또 저질스러운 쾌락을 삼가면서 보험이 실효가 되지 않도록 나름대로 작은 불편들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들이 죽으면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영적인 목적이 아닌 그저 사교적인 목적을 위해 교회에 출석을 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진리를 자기들 편할 대로 해석을 하고 성경에 나온 엄하고 두려운 말씀들은 그들의 손에 의해 제거됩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고자 한다면 우리의 인격을 먼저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악의, 이기주의, 속임, 어리석음, 교활함, 음란한 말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만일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빠진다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침묵하실 것이며 우리는 그분의 은혜롭고 아름다운 임재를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려고 한다면 성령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머릿속을 채우고 있는 것이 언제나 거룩하고 순수해야 합니다. 그분은 깨끗한 성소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그분의 처소를 영광스러운 곳으로 만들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깨끗한 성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문제가 되는 것을 끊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진보를 방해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버려야 함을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과 즐거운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과 동행을 하시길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시는 것들을 버려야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신앙과 세상의 경계에 있는 회색지대에 속한 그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문제들이 저에게 다가왔을 때 어, 제가 보다 하나님과의 동행을 바라면서 치열하게 살아낼 때에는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영적인 성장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고 단호하게 끊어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내 멋대로 살아가는 그런 시간들 속에서는 성경이 죄라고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이것도 나에게 허락하신 자유 중에 하나야 라고 생각하고 그저 대수롭지 않게 행동했던 모습들을 저는 찾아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원하시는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내게 문제로 다가오지 않더라도 그것이 나의 신앙에 도움이 되지 않다라면 단호하게 끊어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행동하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겠다라고 또 한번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것들을 끊게 된다면 세상 사람들은 저희를 이상한 사람이라고 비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걱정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저자는 그들이 겁쟁이가 되어버렸다고 말합니다. 축구선수가 축구 경기를 하다 보면 이가 부러질 수도 있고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군인이 전쟁에 나가 전쟁을 하다 보면 부상을 당하거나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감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십자가를 지고 남들과 다르게 사는 것을 우리가 감수해야 하는 것이고 또 당연한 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어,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 것들을 버리고 세상 사람들의 조롱 섞인 시선들을 감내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기본 전제인 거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런 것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떠한 특별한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이지만 어떠한 특수한 업적 이런 것처럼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상관없고 한다면 좋은 것처럼 여기면서 어떠한 선택의 문제로 생각한 것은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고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십자가를 지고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사는 것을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것이라고 받아들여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에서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보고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분과 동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미쳤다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우리가 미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존재하지도 않는 대상에 반응하면서 울고 웃고 하는 것은 어, 이거는 미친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는 대상에 반응하는 것은 전혀 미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은 완전히 지극히 정상적인 것입니다. 세상은 그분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에 대해 열광하는 것을 보고 비웃고 손가락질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이 우리에게 보이기 때문에 세상의 비웃음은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저자는 우리가 세상의 따돌림 앞에서 두려워하고 눈물을 흘리는 것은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행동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저님은 혹시 이러한 손가락질과 비웃음 뭐 이런 것들을 좀 경험한 적이 있으세요?
음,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랬던 적이 한 번 있어요. 세상 친구들과의 시간을 보낼 때 어, 저는 뭐 술을 먹는다든지 그런 세상 것들을 친구들이 즐길 때 저는 그 친구들과 함께 있는 게 좋지 그것들을 하는 게 좋아서 거기 있는 것은 아니었는데 그 친구들은 그래 너는 너가 믿는 하나님이나 잘 믿고 우리만 즐길게 이렇게 얘기하면서 비꼬는 그런 말들을 했던 기억이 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이걸 가장 많이 느꼈던 곳은 군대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일반 사병으로 갔기 때문에 가서 이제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보다 안 다닌 친구들이 훨씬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뭐 교회를 가고 뭐 신앙서적을 읽고 기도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비웃고 비꼬고 어, 손가락질하는 것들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막 그들은 저랑 논쟁을 하려고 하고 막 하나님은 없다, 넌 잘못 믿고 있는 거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담대하게 이겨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두 가지로 나누어 보았는데 첫 번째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려면 우리는 성경 말씀 안에서 그분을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저자는 우리가 말씀 묵상할 때 범하기 쉬운 잘못 중에 하나는 묵상보다는 연구를 중요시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적 생활을 어렵게 만들거나 심지어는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연구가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묵상이 더 중요합니다. 머리로서 성경에 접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으로서 성경에 접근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서 성경을 깊이 묵상하여 그리스도의 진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저자는 짧은 시간이 주어질 때 그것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씀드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침반이 북극을 향하듯이 하나님을 향하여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저는 신학대학교 다니면서 이런 어, 말씀 묵상을 할 때 오히려 더 연구를 중요시하는 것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무전선생님도 혹시 그러지 않으신가요?
네, 약간 신학생들의 특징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렇게 말씀을 듣고 뭐 막, 말씀 묵상을 할 때, 아, 이거 설교할 때 얘기하면 좋겠다.
음,
뭐 이거 나눌 때 더 풍성하게 나눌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기보다 그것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한 번 더 저자는 우리에게 그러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저는 이 나침반 비유를 했잖아요, 저자가.
네네,
이 목사님께서도 설교 때 언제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이 비유를 저는 참 좋아하는데, 어, 너무나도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 우리의 주의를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이런 것들이 우리의 주의를 빼앗지 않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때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마치 나침반이 북극을 항상 향하고 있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처럼 항상 하나님을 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에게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삼위일체 하나님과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분은 작게 속삭이기만 해도 들을 수 있는 거리에 계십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성령님이 제시하는 조건들과 이 책의 교훈을 따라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그러한 분당침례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